연암 친구들 안녕. 자, 올해에도 EBS 수능특강 독서를 선생님들과 함께 패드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교과서 개념학습 부분 일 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뒤로 넘어가 볼게요. Go go! 자, 첫 번째는 독서의 본질에 대한 개념 정리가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마 내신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은 그냥 읽어보는 시간만 가져야 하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단 내신에 이 부분이 들어가는 친구들은 반드시 읽어보셔야지 내신에서 쉬운데 되게 치사한 문제들, 이런 문제들 틀리, 틀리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꼭 내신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꼭 읽어보시고요. 그럼 우린 일 강 본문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강의 첫 번째 주-, 지문입니다. 엘리아데의 신화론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자, 이 작품은 엘리아데가 신화에 관해서 어떤 입장을 밝히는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제는 선생님이 미리 적어놨어요. 신화로 제, 신화의 재현으로 성스러움을 회복하자는 주장을 한 엘리아데다라는 것이 바로 이 작, 지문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문단부터 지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선생님은 미리, 어, 중요한 부분을 체크를 해뒀는데요. 여러분들은 읽으시면서 따로 체크를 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미리 체크를 하시고 다시 영상을 틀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문 분석 시작해볼게요. 종교학의 토대를 세운 엘리아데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엘리아데 일단 등장, 인, 인물이 등장하면 우리가 네모하고 인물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 엘리아데의 입장에 관한 이야기겠죠. 인도 철학을 연구하며 아리안 문화의 신비와 전통을 계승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엘리아데가 인도 철학을 전공을 했고 거기에서 아리안 문화의 전통을 계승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아리안이라는 것은 기원전 천오백 년 무렵에 중앙아시아로부터 인도나 또는 이란에 이주를 한 고대 민족을 의미합니다. 밑에 보시면 고대 민족, 고대인들 이야기가 자꾸 나올 거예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십 세기 초의 유럽은 인간이 주체가 되어서 인간이 스스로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진보를 이루어낼 수 있다는 믿음 속에 살아가던 시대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인간 스스로가 합리적이고, 어, 민주적인 진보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이십 세기 초 유럽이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엘리아데가 실제 목도한 것은 목도 눈으로 봤다는 거죠. 바로 뭐다? 전체주의와 일, 이 차 세계대전의 비합리적인 폭력, 전쟁의 폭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인간의 존엄성 상실이었다. 전쟁이 나오면 뒤따라오는 것이 늘 인간의 존엄성 상실이 되겠습니다.
전체주의라는 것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개인의 모든 활동이 민족 또는 국가 같은 이 전체의 존립과 발전을 위해, 위하여서만 존재한다, 이런 이념이에요. 이런 이념 안에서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사상을 우리가 전체주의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있는 이탈리아의 파시즘, 파시즘, 또 독일의 나치즘, 이런 것들이 전체주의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이십 세기 초 유럽은 인간이 주체가 돼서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진보를 이끌어낼 수 없었어요. 엘리아데는 이와 같은 타락과 폭력은 신으로부터 멀어진 인간의 삶에 그 원인이 있다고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 유럽이 이렇게 엉망인 이유가 바로 무엇이다? 신으로부터 멀어진 인간의 삶 때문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삶에서 멀어졌던 신성이, 신성이 제거된다는 것, 신이 멀어졌다는 거죠. 신성이 제거되면서 인간은 존엄의, 인간은 존재의 존엄함을 상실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됐나요? 결국 신성성이 제거되면서 존엄성이 상, 존엄성 상실이 왔다. 엘리아데는 인간의 존엄성을 상실한 존엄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신성을 다시 어, 제거한 것을 다시 되돌려야겠죠? 신화적이고 원초적인 세계에 다시 주목해야 한다고 보았다. 결국 일문단에서는 엘리아데가 인간성, 인간의 존엄성 상실을 회복을 위해서는 신화적이고 원초적인 세계를 다시 주목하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 문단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엘리아데는 이성적인 사고를 중시했던 그리스 철학자들이 신화를 해석하는 방식을 거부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리스 철학자들이 이성적으로 신화를 해석하는 방식을 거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들이 합리성과 역사성에 대립되는 의미로 신화를 해석하면서 그리스 철학자들이 신화라는 것은 합리성과 역사성에 대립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석하니까 신화는 실재할 수 없는 것, 합리적이지 않은 것이니까요, 여러분. 실재할 수 없는 것으로 이해한, 이해한 것과 달리 엘리아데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안 했다는 거죠. 고대인들이 그랬듯이, 앞에서 아라비아 문화 이야기할 때 나왔습니다. 고래, 고대인들이 그랬듯이 신화라는 것은 뭐다? 참된 이야기, 신성하고 모범적이고 중요하기 때문에 귀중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엘리아데 그에게 있어 신화란 실재하는 것이며 그리스 철학자들과는 완전 다른 입장이죠. 실재하는 사실이며 인간 행위의 모범이 되고 그 때문에 이 신화를 인간의 삶의 가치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엘리아데의 신화에 대한 입장 되겠습니다. 자, 삼 문단으로 넘어가 볼게요.
엘리아데에 따르면 신화는 태초의 시간, 즉 신화적 시간에서 발생했던 신성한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화라는 것이 어떤 이야기인가? 태초의 시간, 신화적 시간에서 발생한 이야기들이 신화이다라고 보는 거죠. 즉 신화는 초자연적 존재의 행위를 통하여 우주와 각각의 사물들, 인간의 행위, 그리고 제도 등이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한다. 이런 사물과 인간과 제도, 제조, 제도들의 존재를 초자연적 존재의 행위를 통해서 설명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역사적 시간 속에서 앞에서 역사와 대립된다라고 했어요. 역사적 시간은 어, 여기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시간은 아니겠죠. 역사적 시간 속에서의 인간 존재는 신화적 사건의 결과이다. 이거예요. 역사적 사, 시간 속에서 말하는 인간 존재 역시 신화적 사건의 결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대 사회의 인간은 신화적 사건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주기적으로 재현해야 한다고 생각하였다. 주기적 재현 줄 쳐주시면 되겠죠, 여러분. 이것은 밑으로 화살표 나오시면 아래에 나오는 제이 행위를 통해서 실현이 될 겁니다. 재현이 될 겁니다. 계속 볼게요. 인, 이것은 인간의 삶 속에서 일어난 시간을 일회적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현대인의 인식과는 대조를 이룬다. 현대인들은 일어난 사건을 한 번 일어난 것뿐이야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자, 이것과 달리 고대 사회의 인간은 처음에 일어났던 일을 제이의 힘을 통해 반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이 행위를 통해서 신화를 다시 살려냄으로써 세속적이고 연대기적인 시간, 어떤 시간요? 즉 역사적 시간이에요. 이런 시간에서 벗어나서 원초적이고 무한히 회복 가능한 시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원초적이고 무한히 회복 가능한 신성한 시간은 어디겠어요? 위에 나왔던 태초의 시간, 신화적 시간 되겠죠. 이 태초의 시간, 신화적 시간은 역사적 시간과는 대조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체크 잘하세요. 엘리아데는, 자, 들어갈 수 있었다. 엘리아데는 현대인들도 신화에 대해 고대 사회의 인간들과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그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고 보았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고대인에 따라서 현대인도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예요. 또한 엘리아데는 성과 송, 성스러움과 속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의 개념을 인간과 문화를 포괄할 수 있는 근원적 개념으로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과 문화를 모두 포함하는 개념은 성과 속이라는 거예요. 엘리아데에 의하면 인간은 성과 속이라는 전혀 다른 두 개의 실제가 거의 반대죠, 이거는. 근데 그 두 개의 실제가 어떻다, 여러분? 공존하는 이중적인 세계 속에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과 속은 반대되는 개념이지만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겠죠.
모든 사물이나 인간의 행위가 자연적인 그 자체의 의미를 넘어서, 자연적인 것을 넘어서 어떤 초월적인 의미를 부여받을 때 그것은 무엇이 된다? 성스러운 속성을 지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얘도 예시가 나오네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돌이라는 게 있어요. 돌이 있는데 돌은 그 자체로는 아무런 가치를 지니지 않지만이라고 했습니다. 길거리에 굴러다니는 돌, 우리에게 큰 가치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신화적 행위를 기념한다고 할 때 그 돌은 거룩한 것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산이나 또는 절 같은 데 갈 때 돌로 사람들이 돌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탑을 쌓는 모습을 보실 수 어, 봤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 돌은 우리가 안 떨어뜨리려고 되게 정성스럽게 하나의 돌을 놓고 소원을 빈다는 거죠. 그 소원을 비는 돌은 우리가 길바닥에 다니면서 발로 차는 돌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진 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대인들은 어, 아, 다시 가볼게요. 인, 어, 거룩한 것이 된다. 인간의 해, 인간 행위의 의미와 가치 역시 자연적, 육체적 조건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원초적인 행위를 재현하고 신화적인 사건을 반복함으로써 부여되는 것이다. 똑같은 말 계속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입니까? 이 성스러움을 부여받기 위해서는 신, 원초적이고 신화적인 행위를 해야 한다. 초월적인 의미를 부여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고대인들은 어떤 존재에 의해서 이미 경험된 것이 아니면 그 어떤 행위도 의미 있는 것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앞에서 경험한 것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따라서 그들은 그들 따라서 그들의 삶은 이미 이전에 행해진 것이며 이미 앞에서 행해졌던 삶이 삶을 우리가 다시 반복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신화적 시간에 창시된 행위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었다. 고대 세계에서는 사냥이나 동경, 유희나 투쟁 등 의미를 지닌 모든 행위는 성, 즉 거룩함에 참여하고 있는 제의적 행위였다. 당연하죠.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현대사회에 이르러서는 다음 페이지예요. <clears throat> 이 모든 행위에서 성스러움이 박탈되면서 속된 것만이 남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그러면 성이 없어지면서 속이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마지막 문단입니다. 엘리아데는 아직도 고대인과 비슷한 삶의 양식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원형적이지 않은 시간, 즉 역사적인 시간에 대한 강한 거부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였다. 그래서 고대인과 비슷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역시나 역사적 시간을 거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미래의 발전을 거부하는 성향 때문이 아니다. 미래의 발전을 거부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 인간의 실존이 초월성을 결여한 상황에 대한 거부, 다시 말해서 속에 대한 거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았다. 역사적 시간에 대한 거부는 속에 대한 거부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결국 제의를 통한 신화의 재현 속에서 시간은 정지되고 인간의 삶이 갖는 혼돈이 사라지고 성스러움이 회복되면서 태초의 시작이 시작 다시 시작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 엘리아데는 지금 성으로 드러난 현상과 속으로 머무는 현상을 아우르는 인간의 총체적 삶을 조명, 조명함으로써 종교 현상에 대해서 이해하고자 하는 어, 그런 입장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성에 대한 엘리아데의 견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적절한 것을 찾는 문제인데요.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현대사회에서는 더 이상 회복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했는데 엘리아데는 이 성을 현대사회에서 다시 회복할 수 있다. 그래서 회복하려면 어떤 것을 찾아야 된다라고 했죠, 여러분? 신성성, 그쵸? 어, 신화적이고 원초적인 세계에 다시 주목해야 한다라고 일 문단 마지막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일 번은 어, 없게 되었다. 틀린 설명 되겠네요. 이 번 보겠습니다. 속과 대비되는 것으로까진 맞는데 속이 사라질 때 드러난다라고 했어요. 아니죠. 속과 함께 공존한다라고 나와 있었죠. 이 번도 역시 아니겠네요. 삼 번 보겠습니다. 역사적인 시간 속에서 인간 존재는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역사적인 시간 속에서 인간 존재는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어 있었어요? 신화적 사건의 결과이다라고 여기 삼 문단에 나와 있었죠. 그러면 역시 삼 번도 틀린 설명이겠습니다. 사 번 보시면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진보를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된다라고 했는데 일 문단에서 나왔어요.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진보를 어, 진보를 따지다 보니까 어떻게 됐다? 인간의 존엄성 상실이 왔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틀린 설명이겠네요. 정답 나왔네요. 오 번입니다. 인간의 행위나 사물이 신화적인 것과 연결될 때 부여된다라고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 우리가 여기 네 번째 문단에서 바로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보기의 나가 찾아 읽기로 한 글로 보기 어려운 것은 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문제가 어, 조금 함정이 있는데 다시 찾아 읽어야 하는 글이 있다는 거죠. 보겠습니다. 나는 윗글을 읽으면서 엘리아데의 주장에 공감하였고 그동안 비이성적이라고만 치부했던 신화의 가치를 새롭게 인식할 수 있었다. 그러면 나도 신화라는 것을 처음에는 비이성적이라고 판단했네요.
그러나 신화와 관련된 글을 거의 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윗글을 온전히 이해하기는 어려웠다. 그래서 윗글을 다시 한번 꼼꼼히 읽으면서 윗글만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을 찾고 그 부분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글을 찾아 읽기로 했다라고 해서 방금 읽었던 지문에서 발견할 수 없는 지식을 찾아 읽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지 않은 것을 찾는 거니까 윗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찾으면 되는 거겠죠? 일 번 볼게요. 아리안 문화의 신비와 전통이 무엇이며 엘리아데가 그것을 어떻게 계승하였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신비와 전통이란 무엇인가, 이것을 어떻게 계승했는가라는 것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다시 찾아봐야겠네요. 일 번은 맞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이십 세기 초 유럽에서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진보가 이루어지면서 인간의 삶이 어떻게 변화하였는지에 대해 설명하는 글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문단에서 우리가 이십 세기 초 유럽에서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진보가 이루어지면서 인간의 삶이 어떻게 변화하였는지 일 번 문제 했을 때 여러분 다시 한번 설, 어, 봤습니다. 어떻게 되었어요? 인간의 존엄시, 서, 존엄성이 상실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아, 그러면 됐네요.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삼 번 볼게요. 이성적 사고를 중시하는 신화를 참된 이야기라고 보지 않은 그리스 철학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 설명하는 글, 누구인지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찾아보는 거 당연하고요. 사 번 우주와 각기 사물들, 인간의 행위, 그리고 제도 등과 관련된 관련 신화가 무엇인지 역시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오 번 고대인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역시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개념 일 다시 일 강 풀이 영상이었습니다.